자, 본문 이에서는 뭔 내용이 나오냐면 한국 문화 속 호랑이의 등장과 묘사 방식이었어요. 그치? 그래서 언제부터 등장했냐라고 보니까 여기서 내용이 보니까 아, 과거에 호랑이가 되게 많았는데 근데 그때가 언제였냐면 청동기 시대 벽화에 그려졌었대. 그치? 그래가지고 그로 인해 가지고 그로 인해 가지고 그래서 그래서 한국 문화에 되게 많은 부분에 나타났다라고 하죠. 그치? 이때 이후로, 그치? 응. 이때 이후로 이렇게 보이는데 근데 그래서 그래가지고 some of you 그래가지고 너네들 중에는 어 한국 그 호랑이가 나와 있는 한국 그 뭔가 그 이야기를 민속 이야기를 들어봤을 것이다라고 할 거예요. 그치? 음. 그래서 내용이 어떻게 중요한 거냐면 자, 첫 번째 출현 호랑이 출현 이 appearance라는 단어가 되게 중요해요. 알았지? 얘가 어떻게 되냐면 얘가 이 글에서의 키워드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여기. 음. 빈칸으로 나올 수 있어요. appearance가. 그러니까 여기다가 체크를 해놓으시고 빈칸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내용적으로 중요하잖아요. 언제 출현했는지. 그 다음에 그래서 청동기 이후로 그게 어떻게 묘사가 됐는지, 그치? 청동기 시대 때는 이렇게 묘사가 됐다라고 해서 묘사된 방식이 보이죠? 그치? 음. 됐어요? 음. 그치? 그래서 it depicts 뭐 people 그래서 호랑이를 포함한 그 동물을 잡아먹, 잡아먹는 그 인간들을 묘사했다라고 하지, 그치? 됐어요? 그래서 아, 호랑이를 포함해가지고 이런 것들이 청동기 시대 때는 이렇게 나타났구나 해가지고 이 it이 청동기를 이렇게 봤지, 그치? 요러니까 똑같이 음 앞에서 호랑이의 출현이 나오고 그로 인해서 어 청동기 시대 때 이러한 묘사 어, 호랑이의 등장과 등장으로 인한 묘사가 이뤄지죠. 그치? 그래서 이 부분도 어떻게 해야 된다? 문장 끼워 넣기, 뭐 문장 삽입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문장 삽입이 일어날 수 있는 문장이어서 좀 주의 깊게 보시고 주, 주제와 관련됐으니까 이렇게 보는 거야. 그래서 그때 이후로 해가지고 이렇게 보였지. Since then, since then. 그치? 그때 이후로 호랑이는 계속해서 나타나왔다, 출현해왔다. 많은 곳에서. 그치? 한국의 문화에서. 그치? 음, 그 예술작품 이나 뭐 거기에, 그치? From legends. 그러면 이야기서부터 어디까지? 음, 그 악기까지. 그래서 여기까지 다양한 곳에서 뭐 출현했다라고 하지. 그래서 그래가지고 봐봐. 봐봐. 앞에서 culture에서 한국 문화에서 되게 다양한 부분으로 어, 나올 거다라고 해서, 그치? 레전드라는 민속 설화라는 이거 먼저 언급이 됐지. 그래가지고 몇몇 사람들은, 너네들 중 몇몇들은, 그치? 호랑이에 대해서 호랑이가 나오는 민속 그 이야기가 나올 거야 라고 하지. 그치? 들어봤을 거야. 그치? 그래서 in fact라는 접속사가 이렇게 쓰인 거지. 사실상 거의 음, 거의 사십 퍼센트의 호랑이의 그 민속 설화가 그 아니 민속 설화가 동물에 관련된 민속 설화가 호랑이가 나오고 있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고 있지, 그치? 응. 그래서 봐봐. 호랑이의 등장이 등장으로 인해서 계속 민속 설화에 나오고 있어라고 해가지고 in fact라는 연결사를 가지고 또 한 번 더 다시 다시 언급하고 있지, 그치? 응. 그쵸? 그래가지고 여기도 문장 삽입이 될 수 있는 되게 그거예요. 중요한 문장이에요. 그치? 어. 호랑이의 그 민속 설화의 등장. 민속 설화에서 호랑이의 등장. 요게 중요하죠, 그치? 그래서 이런 부분의 내용이 나오고 그 다음에 in fact라는 연결사가 이렇게 쓰였다라는 거죠. 됐죠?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해가지고 여기서는 또 무슨 걸 말을 해? 예시를 마, 마지막에 얘기를 하고 있죠. 그치? 그래서 긍정적인 면을 말을 할 수도 있고 부정적인 나쁜 그 어리석은 생명체로 묘사될 수도 있다라고 하죠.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이렇게 말을 해주고 있죠. 음. 그래서 과거에 청동기 시대부터 어, 벽화에 그려져 있고 그런 것들이 묘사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가지고 어, 어디에 나타나는지 보이죠? 민속 설화에 나타나고 있고 그 다음에 그거를 묘사하는 방식이 어떻게 됐는지 어, 이렇게 예시가 보여주죠. 그치? 예시로 요- 예시로 그치? 음.
그 다음 그래서 내용적으로 중요한 부분은 요 정도까지 딱 됐죠. 그러면 여기서 문법적으로 중요한 부분이 어디 있을까요? 한번 찝어봅시다. Be related to는 뭐뭐와 연관되다죠, 그치? 그래서 to라는 전치사가 들어가서 뭐뭐와 연관되다라고 하죠. 그 다음에 so that 구문 보여? 그치? So 뒤에 형용사나 부사가 들어가서 그래서 결국 that 이하하다라고 하죠. 그치? 뒤에는 that절은 무슨 내용 나오는 거야? 결과에 해당되는 내용이 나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호랑이 땅이라고 불렸다라고 되는 거야. 됐지? 그 다음에 it is estimated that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호랑이가 한 십 년 전, 아 십만 년 전, 최소 십만 년 전에는 살았을 거라고 추정하고 있다라고 하죠. 이 that은 뭘까? 어, it은 가짜 주어죠. 근데 that이라는 이 사실이, 그치? 호랑이가 십 년 전부터 살아왔다라는 것, 이 사실이 추정되어 온 거지, 그치? 그러니까 얘가 원래는 진짜 주어에 있었던 접속사죠, 그치? 접속사 that절이죠. 접속사 that이 들어간 that절이죠. 음. 그 다음에 그래서 한 거슬러 올라가면 한 청동기 시대까지 올라갈 거야 라고 말을 하죠. 그리고 그것은 사람을 묘사하고 있다. 사람인데 어떤 묘, 사람? 그치? 다양한 동물들을 묘사, 아, 사냥하고 있는 해가지고 얘 뭐야? 어? 현재분사. 그쵸? 현재분사지. 사람이 지가 사냥을 하고 있는 거니까, 그치? 그러니까 현재분사가 와서 뭐뭐 하고 있는 으로 맞춰서 뒤에서 꾸며주니까 후치수식이라고 하죠. 됐죠? 뭐를 포함하여? 호랑이를 포함하여 라고 해서 그래서 그때 이후로 계속해서 나타나왔다 라고 하죠. 그래서 과거서부터 현재까지 계속 우리가 쭉 호랑이의 등장을 말해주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가 시제가 어떻게 된 거야? 현재 완료가 쓰인 거야. have pp. 알았죠? 그 다음에 그래서 어, 호랑이가 출현해 온 출현이 호랑이를 출현시켜 온 그런 민속설화를 봤을 거다라고 하죠. 얘도 똑같이 현재 분사가 뒤에서 꾸며주지. 오케이, 됐어요. 그래서 어, 사실은 이렇게 된다라고 하죠. 자, 음, 여기서 사십 퍼센트 하면은 얘는 뭐냐면 사십 퍼센트지. 그러면 전체를 나타내는 게 아니라 부분적으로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이건 부분명사야. 부분명사가 들어갔는데 이렇게 of가 걸리고 뒤에 어떤 명사가 나오지. 그치? 그럼 어디다가 수일치를 해야 할까?
자, 부분형 명사에다가 해석 수일치하는 거 아니야. 요 명사 있지? 얘가 셀 수 있는 건지 없는 건지 판단을 해야 되는 거야. 근데 folktales에다가 s 붙었네? 그럼 몇 개? 그치? 어, 복수명사. 그럼 여기다가 뭐 해준다? 그치? 여러 개니까 여기다가 수의 일치 해주는 거죠. include 됐죠? 그 다음 are sometimes shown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죠. 자, 긍정적인 면과 또 부정적인 면으로 가끔씩. 그쵸? 자, are shown 얘는 뭐야? 수동태. 그치? 근데 긍정적인 면으로도 보고 and 한번 잘라야지. 근데 sometimes as foolish creatures. 어, 뭐가 생략됐을까? 맞아. 앞에 are, sometimes 뒤엔 shown. 이렇게 보이지? 똑같이. 그 다음 예를 들어가지고 한 이야기에서는 호랑이가 인간을 부유하게 부유하게 되는 걸 돕도록, 부유하게 하도록 도와주었다라고 하죠. 그래서 help 무슨 동사? 맞아, 준사역 동사지? 준사역 동사니까 help 기준으로 해서 목적어가 나오고 목적격 보어인데 얘의 형태가 어떻게 와야 돼? to를 붙여서 to부정사가 오거나, 오거나 아니면 to를 떼서 동사 원형이 올 수 있는 이런 형태가 보여야 되죠. 됐죠? 음. 여기까지 해서 과거에 현, 그 호랑이의 등장이 언제서부터 시작됐고, 그치? 그게 어, 현대에 어디까지 나타나고 있다? 음, 민속설화부터 그리고 예술품 그리고 어, 악기까지도 지금 현재 쭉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죠. 그치? 그리고 묘사 방식은 어떻게 됐다고? 어, 긍정적이거나 또는 어리석인 성- 생명체라고 묘사를 하고 있죠. 됐죠? 그래서 여기까지 내용이 정리됐고 어, 그래서 음, so that 구문 한번 보시고요. 전체 분사가 후치 수식된 거 이렇게 보시고 두 군데 있다. 그 다음에 어, 부분명사는 조금 조심하세요. 얘한테 수일치를 어디다 맞춰준다? of 뒤에 있는 명사. 그치? 얘가 셀 수 있는 건지 아닌지 판단해서 이렇게 맞춰주기. 됐죠? 다른 거는 괜찮네요. 됐지? 여기까지 해서 본문 이 본선 영상 마칠게요. 끝.